안녕하세요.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쫑프로의 옆돌리기 마스터하기 제1편 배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당구대를 반으로 나누고요. 이목적구는 이쪽에, 그리고 수구랑 일목적구는 이쪽에 배치가 돼 있을 때 어떻게 해결하는지 아주 자세하게, 아주 자세하지만 아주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당구를 처음에 배울 때 누가 이런 식으로 알려줬으면 저는 진짜 빨리 늘었을 것 같아요. 당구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코너각부터 알아야겠죠. 코너각은 이렇게 수구랑 일적구가 일직선상에 있을 때 수구를 2시 3팁을 주고 반을 때리게 되면, 이렇게 반을 때리게 되면 여기 세 번째 칸에 떨어지고 코너로 가게 됩니다. 어? 여기 두 번째 칸에 떨어져야 코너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가 한번 예를 들어 드리면, 자, 저희가 내공이 여기서 출발을 해요. 내공이 여기서 출발을 하면 20에 떨어지면, 여기 두 번째 칸에 떨어지면 코너로 와요. 근데 저희는 지금 여기를 반으로 나눠서 이쪽에서 출발을 하고 있잖아요. 이쪽에서 출발을 할 때 이렇게 해서 20 부근에 떨어지면 여기 첫 번째 칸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코너로 가려면, 자, 이렇게 세 번째 칸에는 떨어져 줘야 코너로 간다는 겁니다. 자, 이 점을 이용해서 저희는 세 번째 칸에 떨어뜨리는 걸 목표로 해야 되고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다른 배치로. 자, 이렇게 수구랑 일적구가 일직선상에 있으면 2시 3팁을 주고 반 두께를 맞추겠다고 생각하고 때리면 세 번째 칸으로 오고요. 공이 코너로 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코너각을 찾기가 되게 쉽죠? 다른 데다 놔둬볼게요. 자, 이렇게 놔둬볼까요? 이렇게 놔뒀을 때 수구랑 일적구랑 일직선상에 있고요. 2시 3팁을 주고 부드럽게 밀어주면 세 번째 칸 부근에 떨어지고요. 내 공이 코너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항상 일직선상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 여기 일직선상보다 이렇게 있을 때도 시도를 하겠죠. 이렇게 있으면 각이 안 나오니까 시도를 안 하는데, 이렇게 있으면 시도를 하겠죠. 그러면 코너각을 어떻게 찾냐면 여기 일직선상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2시 3팁에서 반을 치면 어디 맞겠다? 여기 맞겠죠. 그럼 여기를 맞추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소보다 조금 얇게 때리면 되겠죠. 회전은 2시 3팁 조금 얇게 때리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있는데 이쪽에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왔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코너각을 이렇게 찾아요. 아, 그럼 여기네요. 그럼 여기를 당점은 밑에를 줘야 되고요. 4시 3팁을 주고요. 좀 밀릴 수 있으니까 좀 자신있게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코너로 들어가죠. 자, 코너각은 이 정도까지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마스터지. 자, 이렇게 한 칸이 올라왔어요. 한 칸이 올라오면 코너각을 어떻게 찾는지 봅시다. 아까는 반을 때렸을 때 각을 찾았었죠. 이번에는 한 4분의 1 정도? 그러니까 그냥 코너각보다 살짝 앞에 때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목표는 이 두 번째 칸 언저리에 떨구겠다. 회전은 2시 3팁이고요. 이렇게 부드럽게. 그러면 20 언저리에 맞았죠. 그리고 이렇게 해결이 가능합니다. 다른 배치에 놔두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있을 때 저희가 코너각을 알았죠. 근데 코너각보다 앞에 떨구면 됩니다. 근데 이거 얼마나 앞에 떨궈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그냥 2시 3팁 주고 4분의 1 두께 이렇게 때려주면 20 언저리에 맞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한 칸 짧게 들어갑니다. 항상 이렇게 일직선으로 쓰는 게 아니죠. 이렇게 쓸 때가 있죠. 이렇게 쓸 때도 여기에 있다고 생각하고 각을 찾아서 여기를 맞춰주면 되는데, 이런 각은 솔직히 1, 2, 3, 4 이렇게 해결하는 게 낫겠죠. 그래서 뭐 일단 굳이 지금 치자면 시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4분의 1보다 더 얇으면 되겠지 뭐. 한 8분의 1 두께 이렇게 맞추면 여기 두 번째 칸 떨어지고 이렇게 해결 가능하죠. 자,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내 공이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고 코너각보다 앞에 요 정도를 4시 3팁을 주고요.
간결하게 맞춰주면 여기 두 번째 칸에 떨어지고 한 칸 짧게 해결이 가능하다. 자, 이제 반 왔습니다. 두 칸 짧게 해결하는 거 한번 볼게요. 두 칸 짧게. 여기서부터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런 각을 누가 풀어보라고 하면은 코너각을 알았고요. 한 칸 짧게를 알았어요. 아, 그러면 여기가 두 칸 짧게네 하고 이렇게 쳐버리게 되면, 이렇게 쳐버리게 되면 키스가 나버립니다. 물론 내 공은 일로 오지. 하지만 키스가 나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을 얇게 해결하면 안 돼요. 이 공을 진짜 엄청 얇게 때려서 이쪽으로 키스를 빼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어려워요. 이거 회전도 다 줘야 되고 엄청 얇게 쳐야 되고 심지어 이렇게 살짝 끌어야 돼요. 근데도 여기서 키스가 나네. 그런 것처럼 얇게 키스를 빼는 것보다 두껍게 키스를 빼는 게 유리하다. 물론 키스가 안 나는 배치도 있습니다. 자, 요런 배치는 키스가 안 나요. 요런 배치는 키스가 안 나는데 누가 이거를 바로 보냐고. 이거 누가 이걸 바로 봐요. 그냥 이쪽으로 요렇게 풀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바로 볼만한 배치. 바로 볼만한 배치. 요런 배치에서 이제 바로 볼만하단 말이죠. 이럴 때 어떻게 해결하냐면, 아까 코너각을 찾을 때 이렇게 일적구랑 내공이랑 일직선에 있을 때 반을 때리라 그랬잖아요. 그 대신 2시 3팁이었잖아요. 지금은 12시 3팁을 주고 반을 때려봅시다. 요렇게 때리면 공도 두꺼운 두께로 맞으니까 키스가 안 나고 내 공도 자연스럽게 코너각을 찾아간다. 코너각이 아니죠. 여기 두 번째 칸 짧게, 두 칸 짧게 간다. 자, 다른 배치. 자, 요렇게 내공이랑 수구랑 일직선상에 있어요. 12시 3팁을 주고 부드럽게 밀어주면, 아주 좀 약했어요. 아무튼 각은 맞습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해주면 되고요. 아까처럼 각을 알았잖아요. 그럼 요렇게 있으면 부족한 부분을 이제 회전으로 채워주면 됩니다. 반을 때리는데 회전을 살짝 줘서 요렇게 부족한 부분을 회전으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칸 짧아졌어요. 세 칸 짧아지면 이렇게 일직선상에 있을 때는 반을 때리는 게 아니고요. 한 4분의 1 두께를 12시 3팁 주고 부드럽게 때려주면 해결이 가능하고요. 자, 이런 배치일 때는 똑같이 4분의 1 두께를 보는데 부족한 부분을 회전으로 이렇게 채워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해결이 가능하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이렇게 한 칸 길게 치고 싶다. 한 칸 길게 치고 싶을 때는 저희가 아까 코너각을 알았죠? 그 코너각을 조금 넘겨주시고요. 그리고 회전은 3시 3팁 주시고 좀 자신있게 쳐주시면 해결이 가능합니다. 자, 내 공이 조금 이렇게 오더라도 코너각을 알고 있으니까 3시 3팁을 주고 그 코너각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득점이 가능합니다. 자, 만약에 이런 배치가 있어요. 이런 배치를 길게 치려고 하면 바보죠. 이런 배치는 아까 여기 한 칸 짧아지는 공 아니면 여기 두 칸 짧아지는 공 기준을 이용해서 아까 어떻게 하라 그랬죠? 지금 벌써 까먹으셨죠? 내 공의 목표가 이쪽으로 와야 되고요. 코너각이 여기니까 살짝 앞을 봐주시고 4시 3팁을 주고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짧게 들어가서 이렇게 득점이 가능하죠. 굳이 길게 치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자, 이렇게 두 칸 길게 치고 싶을 때는 전제 조건이 있어요. 1적구가 제가 컴퓨터로 그려놓은 요 삼각형 안에 있어야 됩니다. 왜냐면 제가 이 삼각형 끝에서 <clears throat> 코너를 때려볼게요. 이렇게 때리면 안정적으로 두 칸 길게가 나옵니다. 근데 이렇게 삼각형을 벗어난 상태에서 코너를 때리면, 이렇게 코너를 때리면 각이 안 나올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삼각형 안에는 있어야 이렇게 이 선에 걸려 있으면 코너를 태우면 되는 것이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 요 선이랑 평행하게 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있으면 이 선이랑 평행하게, 그 대신 좀 자신있게 3시 3팁 자신있게 때려주면 해결이 가능합니다. 제가 왜 이런 배치를 놔두고 안 쳤을까요? 이런 배치도 짧게 해결하면 되겠죠. 여기 두 칸 혹은 세 칸 짧게 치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공을 좀 칠 수는 있겠네요. 무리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해결할 수는 있는데 저는 이런 배치일 때 짧게 치는 걸 선호합니다. 당연히 이런 배치일 때는 이렇게 끌어서 치면 안 되겠죠. 짧게 공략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수구와 1적구가 이쪽에 있고 2적구가 여기 있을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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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을 때까지 다 했어요. 그러면 뭐 이 정도면 마스터 아닌가요? 오늘 옆돌리기는 여기까지 공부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다른 형태의 옆돌리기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